간다.
아, 레이나 왜 까부는 거야?
Heaven 하나 triple 하나.
그 오른쪽에 오른쪽에 고스트
Mid 하나 있어. 나 뛰어봐.
들어갈게요.
사이트 뒤에 더 있어요.
이동 준비 완료. 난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욕, 욕탕 앞에 세이지 있어.
바로 욕탕 push. 얘 절대 안 보거든요.
또 있네.
얘 보면 핵이다. 아, 씨발.
폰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id 시간 끌면 nice.
나이스.
아, 이거지.
Not bad.
아, 이거 원래 다 따는 건데. 아니, 조금만 침착하게 세이지 머리 까고 오멘 땄으면 됐는데. 아, 이거 좀 살짝 급했다.
여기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니, 오멘.
까비.
아니, 오멘궁 이거 왜 안 잡았을까요? 오멘궁을 왜 안 잡아줬을까요? 아,
뒤치 뒤치.
아, 씨. 아니, 이거, 와. 아. 센스. 아, 아. 아니, heal 안 줘?
재장전 중.
Heal 있잖아. 아우, 씨.
아, 소리.
아, 아니, heal을 말해야 주나?
기분 짱인데?
어? 좀, 어? 하... 아니, heal을 말해야죠? Heal 떨어진 거 보이잖아. 아유, 어? 센스가 없어요, 센스가. 알아서 딱딱 해야지. 말해줘야 돼?
돌아 돌아 돌아.
아, 씨.
아군이
사운드 샘. 이거 가야 돼.
안 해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언제 왔냐? 제가 또 수비의 신이기 때문에. 체임버 하면 또 뭡니까? 수비거든요. 여기 딱 peeking 나오면은 slow. 여기는 후카에서 떨어지면은 slow.
B다.
사이트만 막아줘.
아는 사이트 들어왔어.
여러렁. 아씨. 딱 heaven 가서 Q로 대가리 세 명.
박스 뒤에 있을 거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에이스.
나이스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래야지.
이빨 대가리 이 새끼야. 스카이 메인.
mid 하나.
욕탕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욕탕 욕탕 욕탕.
스파이크가
Nice.
Nice.
원래 같았으면 레이나도 따는 건데, 아 오늘 왜 이렇지? 지금 손이 얼어서 그런가?
다 됐어. 이동 준비 완료.
바로 대가리, 바로 대가리, 바로 대가리 이거냐?
B다 B.
인데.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이거 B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Mid 있다.
이거 이겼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 뭐야? 와, 와 one tap one tap. 와 지린다. 와, 와, 와.
거예요.
바로 대가리, 바로 대가리, 바로 대가리. 어딜 가노, 어딜 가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Elbow elbow.
Nice.
Nice. 야 방금 이거 벽 판단 이거 뭐야? 어 이건 인정.
아직 안 돼. 다 됐어.
여기 해놓고, 아 여기 해야겠다.
장치 준비 완료.
트럭 뒤에.
위치 좋고.
그 다음에 여기.
좋았어.
아 나 여기서 쏘다가 저기로 빠지는 거지.
A 지점 적 발견.
어 잘못 썼다.
적 발견.
뼈 가는 중. 사이트 들어 보겠다 보겠다.
램프 뚫린 것
쏘고 그 다음에 뾰로롱.
네 봐줄게 봐줄게. 램프 봐줄게.
아 씨발.
어 봐야 돼.
숨었어야지.
가자. 오멘도 램프. 램프 둘.
와 스카이 잘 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 램프. Last 램프. 램프 나왔었어. 씨티 아닌가? 씨티 씨티.
Nice.
Nice. 와 동점이다.
스파이크 설치.
아이고. 격자 오멘 있어. 격자 오멘 있어.
아니 뭔
밀어야 돼. 밀어야 돼. 밀어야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왔어.
오멘 씨티일 거의.
뒤 뒤 뒤.
아닌데.
아 개 못했다. 아니 손이 지금 너무 시려워. 아, Nice.
와 다행이다.
지렸다.
체임버 형 총 사.
장치 준비 완료.
씨발 말 걸지 마 이 새끼야.
Nice.
Mid.
와, 반속 미쳤다. 자, 이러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어, A 오퍼다. 이러면 B 돌리자.
여기
딱 이 말이 나오거든요. 그러므로 미리 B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다. 이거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고 해서 A를 갔습니다.
Nice.
잘 안 보일 거야.
Nice.
통 안에, 통 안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몰라.
메인.
격자할 거임.
Nice 지지.
Nice. 이제 이걸 이기네.
지지요.
Nice. 안 되죠.
스윙.
팀
맞긴 해.
아, 예, 좋았다. 이 팀.
버스. 하, 버스라뇨. 이십 kill 십오 death인데. 하, 수비 때 이거, 에? 제가 다 막았는데. 제가 다 막았잖아요. <clears throat>